소식이 없다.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진짜 내일 그때
예,
직원들이,
나중에 오는 게 마, 맞지?
아침 밥 먹었습니다. 예.
직원들이 둘 다 나가붙다 해야 막 그, 그리고.
남자 한 명 와가지고 내가 물어보니까 저 사람 문제 하니까 그 개인 마사지 하는 사람 같으면서.
어, 근데 없다. 그러고 나서 없다, 지금.
아, 따끈따끈 고령 촌돼지 봉덕점, 고- 촌돼지게 어제 독특당 먹고 오늘은 이 차전 들어갑니다. 예.
<laughs>
예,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 아침, 점심, 저녁 여기서 다 해결하고 가려고. 농담이게. 응. 근데 있잖아. 자글자글 찌- 끓이는 게 좋네. 그게.
좋은 동생이 있어갖고, 그런 얘기 해줘라.
어제 그냥 어제 아니 어제 성규 형이 우리 내 집에서 나올 때 했잖아.
응, 좋았어요. 뭐라 하던데?
내일 아침에 보자 하면서 했는데 전화니까 맞노 또 성규 형.
가면 가던데. 아, 일하러 오늘 일하러 가겠지, 아침에.
아침에 의무라 해라.
응, 그래가지고 나는 성규 형 일부러 전화해가지고 그냥 여 식사하러 오이소 하면서.
아니, 이제, 이제 풀렸을까, 얘가. 요, 요, 면 되지.
아니, 가는 있잖아. 여자 아니면 없으면 안 먹는다.
지랄다.
<laughs> 새 여자, 새 여자 하잖아, 맨날. 새로운 여자, 새로운 여자. 나한테 강조한다. 옛날에 김밥 두 줄로 여자 꼬신 적이 있거든.
아, 내가 근데 그냥 진짜 몰랐다. 구아 형님, 내 그게 이, 이번 주 중에 토요일인 줄 알았어.
어? 지난주, 지난주, 지난주 일요일, 지난주 토요일인지 일요일인지 몰라 그랬어.
날짜를 몰랐다.
아, 내 아는 친구가 있는데, 내가 재혼했거든.
어.
근데 연상연하야.
음,
근데 그 누나의, 내한테 재수씨 되는, 재수, 누나는 나이는 많은데 재수씨인데, 얼마 전에 이제 장녀를 이제 첫째 딸을 시집 보낸다 하더라고.
음, 음, 음. 어.
어, 이거 있잖아. 누나도, 어, 누나도, 어, 더 끓여야 된다.
시집 보내라. 시집 보내. 안 와, 안 먹는다, 나는. 안 먹는데, 아니, 돼. 아직 더 끓여야 된대.
응.
어, 이 소리 끝나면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아니, 아니야.
이 분 삼십 초 남았네.
<laughs>
아직, 아직, 아직.
원래 팔 분 끓여야 맛있거든요. 고령 촌돼지찌개. 봉덕동 오시면 남구청 사거리 있어요. 자글자글 끓고 있습니다. 찌개. 촌돼지찌개, 고령 촌돼지, 봉덕점, 남구 청사거리 있습니다.
야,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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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이, 이렇게 들어야지.
드시러 있어. 음, 맞아. 맛있는 우리 촌돼지찌개. 한 따마다 사장님이 직접 쓰린 우리 두부도 들어가고, 파, 양파, 마늘. 요즘 마늘 비싼데 마늘 진짜 많이 듬뿍듬뿍 들어갑니다. 예, 드시러 있어.
나이스, 나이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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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맛있습니다. 예, 청양고추 기호에 맞게 몇 개 줘줘도 됩니다. 그리고 버섯, 느타리 버섯 들어갑니다. 송이버섯은 비싸고 못 넣고, 그 자연 송이 비싸거든요. 예, 예.
싸가 뭐,
그 느타리 버섯 들어가고, 잡채, 당면, 당면 들어가고, 한 그릇에 일 인분 구천 원, 이 인분 만 팔천 원.
홍보 족같이 하네, 씨. 계란이 왔어요, 씨발.
공깃밥 별도, 공깃밥 별도입니다.
뭐 이런 거 같나, 씨발.
예. 오십만 원 고맙습니다. 예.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음, 공깃밥 천 원입니다. 예. 근데 요즘 살값 너무 비싸더라. 이십 킬로그램에 칠만 원 하던데.
어.
그 정도 하더라, 그래.
칠만 원 산 것,
어.
싼 거야. 요즘에 한 팔만 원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데.
형이야.
칠만, 칠만 팔천이라.
맞지? 올랐더라, 많이. 근데,
근데 있잖아, 우리가 따져보면 살이 안 오르는 거다.
아, 희한잖아.
밥이 안 오르잖아. 밥은
공깃밥이 어떤 데,
아, 이게 희한잖아.
천 원에서 더 안 오르잖아.
이거 아까 저 소콜, 소콜, 소콜.
근데, 어, 어떤 데 가면 공깃밥 천오백 원 많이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짠.
근데, 그렇지.
근데 그렇게 안 받을 수가 없다. 안 와?
근데 거기 있으면 맥주값도 오른다 하는 얘기 있던데. 그거, 진짜. 그, 그, 원래는 삼천 정도 하다가 천 올라갔잖아, 이상.
나는 안 올린다. 돈은 안 올린다.
사천 원.
아니, 우리 사천 원 했잖아.
응.
사천 원 일 년 지나고 내가 올렸잖아.
응.
시내 어떤 데 가면 육천 원 한대. 육천 원.
아유, 육천 원. 신정원이 원래 육천 원 옛날부터.
음. 시내는 동성로는 육천 원이야.
근데 저는 안 올렸어.
음.
원래 저 돈만.
음. 국물이 끓고 있어요. 아까 동태찌개 먹었는데 또 우리 동생이 사줘가지고 자다 깼어요. 두 시간 자고 부활해가지고, 어, 오리지널 기독교거든요.
부활. 부활.
나무 간사님이 아닌 저는 불교인데
근데 왜,
어찌 근데 나무 간생 부자 미쳤나, 이 돌았나, 이거, 씨.
오, 오, 오리지널 오리지널 옆에 친구는 기독교인 한 진짜 사 대 몇 대, 몇 대째인가? 사 대째인가? 그 기독교인 예수 그리스도님한테 그거 할렐루야.
내가 사대치고 우리 딸내미가 오대치지.
내가 얼마 전에 신천지 갔다 욕 존나 묻잖아요. 어, 신천지가 차비 아니다.
신신지 갔다가 차비 받으러 이만 원.
그 친구 내 전도, 전도하면 안 기억하고 갔거든.
그냥 옛날 차비 받으러 갔다며. 이만 원인가 삼만 원 너무.
아니, 기억하래.
왜 옛날에 교회 다니면은 빵도 얻어먹고,
응. 그 성경학교 가잖아.
아니, 그래, 그럴
여름 성경.
계란도 얻어먹고,
여름 성경학교.
근데, 그러니까, 어, 그럴 수 있어요.
부활절에 계란도 얻어먹고.
얼마 전에 추수감사절 하더라고, 동네에서.
정식 종교는. 근데, 사이비 종교 댕기면서, 그걸 용돈 받고 댕긴다 가니까, 신천지 가면 정식 종교가,
예. 사이버 종사 아니다? 아니, 근데 신천지가 무슨, 그거는 나 몰라. 나는 몰라. 친구 삼월달에 그 성경책 공부하러 가-
응,
이 씨발, 남의 호랭이를 댕기라, 씨발.
갔는데, 성경책이 있잖아. 우리가 맨날 불교, 불교책 나봐. 솔직히 불자라도.
응, 응.
근데 성경책 좋은 말씀 많이 하더라고. 강사, 그 강의하는 성.
아, 성경이 집에 있다.
어. 나는 그 친구가 또 나한테 성경책 하나 사주면서 가자 좀 다녀보라 했는데,
내가 옛날에 있잖아.
아이고, <laughs> 아무도 안 먹은 거 열심히 하고 있네.
니 신천지 봤잖아. 그 내, 내 아는 사람.
내 한 명 더 가줄게. 그래서 우리 형씨.
한 명 왔다. 어, 어, 일 번 타자 왔네, 일 번 타자. 우리.
일 분 타자. 아무도 안 먹었어.
근데, 아까 전에 내 아는 분 왔어.
혼자밖에 없는데, 이게 열심히 홍보하고.
그 야구 감독 왔거든. 안동에서 야구 감독 한 분 왔어. 리틀 야구단.
우리 김군티비 들어오자.
김, 김민주 형님이가 있는데, 그분이 들어왔어.
응.
야, 이렇게 구문에서 들어가더라고. 베이스 이렇게 해가지고. 이승희 후배거든. 직속 후배.
아, 진짜?
그 옛날에 내가 이승희 사인볼을 다 줬대.
응,
근데 이만수 사인볼을 주대. 그 받았어.
응, 응.
받아가지고 많이 있느냐 하나 당근마켓 올렸거든. 바로 사러 오더라.
맞네.
사인볼. 이만 원 주니, 어.
나도 있는데. 인형 있는데, 인형. 홈런 쳐갖고 인형 있는데.
아, 진짜, 와우. 그래, 당근에 올리니까 그분이 사놓은 생각하더라.
응. 그 코치가 준 건데.
어, 이런, 이런, 그는 진짜 이만수는 우리나라 일 호 없는 이잖아. 이런 걸 좋아하는 거 감사 하면서 사인볼 받았는데 얘기하더라고.
야, 됐다, 이제. 이, 이거. 맞나?
누나, 이하수도 당근마켓에 사는 거 같던데.
뭐?
주말에.
이었어, 뭐?
저기 사는 거 같더라, 주말에. 주방.
썼네.
아니, 주방에 설거지하고 주말에 아르바이트 보자.
어, 어.
당근마켓에서.
아, 이었어.
이하수. 저기. 어.
여섯 있잖아.
육개장 그 동동주 맞지 알지? 그.
야, 야, 니, 내 주권만 하지 마라.
어, 너무 건데? <laughs>
아니다. 말하기 전에 갖다 줄라 했다. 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여기서 해결하려고요. 아, 이거 텐트 치고 살까? 텐트 쳐볼까? 응. 아, 오시는 만나서 반가워요. 예.
내가 퍼줘야 된대. 야, 거꾸로 됐노, 얘 내가.
고맙대.
어?
고맙대.
싫은데요.
술, 술은 니가, 니가 퍼주고 있노.
<laughs> 싫은데요. 우리 수영이 형 많이 먹어.
응. 근데 지금 아, 몇 시고?
연애 아까.
지금 아홉 시지. 퇴근해야 되는데.
왜?
아, 농담이고. 오늘 볼일 없다. 내가 오늘은. 고맙대.
야, 여자 라면 넣어갖고 뭐라, 좀 이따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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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야, 국물이 없노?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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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육수 한 번만 더 주면 안 돼요, 사장님?
국물 이까지 올리는데, 이까지 올리. 리필? 리필 되지?
예.
무한 리필.
누나, 육수
아니, 내 거를
무한 리필.
좀, 아니, 아니, 육수 좀 부어주면 안 돼요?
가져가라, 내 거. 나 많다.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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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 난 질린다.
싱거워도 되니까.
이거를 좀 가가라. 우러나는 거 이거 물어.
무한 리필.
야, 이게 더 우러났다. 이거 먹. 아, 조금만 대라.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이씨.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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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라. 됐다, 됐다, 됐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많이 먹으면 못
야, 당장 뛰어왔다, 진짜로.
이거는 아직 간이 안 됐다.
어디야, 너?
자, 이거 국물 한 번만 더 가가라.
감사합니다.
자, 그래, 국물이 너무 없어. 야, 술, 술, 술이야, 야, 깨야지.
아, 국물 딱, 그냥.
누나야, 내 또, 고태우하고 내가 인연이
빨리 먹자.
아,
있나, 올 때마다 누나 보면.
니 오늘 잘했다, 니 잘했다.
매끈하네, 진짜. 야, 이번에는 양념 제대로인데.
잘했다, 잘했다. 근데 니 잘했다, 오늘 잘했다.
내 누나야랑 약속을 했잖아.
약속 지, 그래, 약속 지켜가 고맙다.
새끼 손가락 걸고. 내 가만 먹었는데, 희한테 또 벌시대.
응?
씨발 또 한 소리 할듯 하다가 내가, 와.
응, 봤나?
내 얘 눈 뜨고 얘 보고 있었다니까.
아, 봤구나.
와.
아, 아까 전에 지 가방 찾으, 가방 찾으, 가방 찾으러 왔잖아.
유모차 저, 그 자판기 있는 데서 씨발 희한테 개, 전화 개하게 튀길래.
아, 그런 거 없다. 가방 찾으러 왔더라. 그냥 그런 거 없었다.
개새끼
별거 없었다, 내가.
야, 니 몇 개 했나? 야, 매운 거 못 먹는데 몇 개 했나?
그 정도 삼겠다, 야.
적당히 했다. 적당히 했다.
야, 한치를 하려고 하다가 우리 형한테 씨발 뭐라 하길래.
가방. 아니야.
야, 니 잘 참았다.
나 누나, 누나랑 약속한 게 있을까.
적당히 얘기했다.
희한테 존나 지랄병 있어서.
아니, 그런 거 없다. 그런 거 없다. 에이, 좀 니가
저 씨발 저 새끼 주위 볼라 마, 씨발 새끼.
또 필요하나? 아, 아, 좀 무섭다. 좀 보고 있었네.
응?
아까 대회 왔을 때 보고 있었네.
아, 보고 싶다고?
그래 얘기하잖아.
내가 모른 척 투명인간으로 생각해라 했거든.
그래, 싸우면 안 된다. 경찰 오면 큰일 난다.
그 대훈이 보면 그냥 투명인간으로 봐라, 어?
응.
어, 시비도 걸지 마. 김대훈 같이도 말고.
음.
야!
조금만 더 넣자. 좀 맵다. 은근히. 응.
근데 그걸로 뭐야, 너 육수를 해야지.
물, 그, 근데 괜찮다. 근데 누나야, 이제는 저기잖아. 저건 안 보면 돼. 근데 나는 이 친구를 내가 한 사 년 됐어, 안지가. 나도 몇 번 사줬어, 솔직히. 지금 기억을 못 한다 하는데. 아, 나 왜 이런지 모르겠다. 파코티비 가지고 사줬고, 좀 마티다가 사줬고, 술. 한이 문 열었네. 한이 전에 포장해 갔잖아, 냉면, 여름에. 오더나. 포장.
응?
저 앞에. 그래, 누나 있잖아, 여기에. 광고 달라 하면 명함 있지?
응.
명함을 있잖아. 이 주위에 많이 좀 뿌려놓으면, 어, 그러면 사람들이 보고 물어봐.
영화? 영화를 어디다 뿌리는데?
아, 가게에다가 그냥 뭐 옆에 가게인데요 하면서 드시러 오세요 하면서 명함 주는 거야.
어, 아는 사람 이제 다 아는데.
아, 아, 어.
야, 아는 사람 다 안다. 이제 동네에서는 다 알지.
누나, 위에 간판이 끝나. 이제 한해졌잖아.
어?
위에 간판만 꺼도 되잖아. 전기세 끼라.
불 켜라고.
아, 불 끄라고.
안 꺼졌나?
안 꺼지지. 꺼졌나 모르겠다. 봐봐라. 입구에.
어머, 야, 맞나?
그래서 내가 상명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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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얘기하고 막 이래 얘기를 했더만.
상인이 우성이 얘기는 다 죽었거든.
진짜 갔거든?
니 왔어.
어떻게 했어?
야가 아니 아니 혁이가 수술 받고 오길래 내가 그
내가?
경우가 있는 시비가 있고 경우가 없는 시비가 있어.
아, 예. 아, 예.
혁이가 경우가 없는 시비를 걸었어.
아, 약간 좀, 그러니까 형 때문에.
그게 진짜 자동으로 어떻게 되던데.
타이머를 해놓으면 그 끄는 거죠.
할 줄 몰랐다.
어,
한 시간 타임, 두 시간 타임 이런 거 있을 거야. 돌리는 거 있을 거야.
정기아 씨도 알던데.
음.
노래 좋아.
어, 그 강의도 좀 했어. 혁이는 나는 형 때문에 했는데 혁이가 그리고 이제 상훈이도 오던데 그 형이 말고 막 사주면서 야 씨발 너 해야 돼.
음. 고기 맛있네. 국내산 암돼지. 국내산 메밀 암돼지가 제일 만들고, 참나무 직화, 국내산 암돼지 맛있습니다. 한번 드시러 있어. 근데 있잖아. 니 창거리 알지? 창거리 주방 설비하는 거 알지? 알고 있지?
뭐, 뭐, 이름 많이 들어봤는데, 참.
그 누나. 카프리, 카프리, 카프리.
나도 너랑 본다고 했는데 하다 성이 니가 이제 중간에 왔어.
고로 갔을 때 우리 그때 술 있잖아. 술료 강사 많아나. 창거리, 창거리, 유미가.
아, 둥둥한 형님.
어.
이야, 그, 하고, 내가 그때 포켓볼 쳤을 때, 이야, 음.
친구가 내보다 한 살, 한, 어, 그나, 그래, 그 내보다 한 살, 아, 동갑인데, 생이 내보다 빨라.
횟집이었어. 성형이 횟집이었잖아.
희한하게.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주방 설비하거든.
상림 서굴의 횟집 유명한 데 하나 있잖아 그거.
그 누나가 주방 세제를 얘기하니까, 그 창거리 전화번호 있잖아.
그래.
십이는 제가
있을 걸, 있을 거야.
음, 있겠지, 모르겠다. 난 나중에 내가 안 친하니까 너 내 머릿속에 기억을 안 남는다.
전화번호 그때 내가 받았어. 아니, 누나 그거 세제를 많이 쓰니까 한번 알아보게 말좀 그거 얼마 정도 하는지.
하여튼 뭐, 좋은 형님 있지, 그래도. 근데, 희야, 전부 다 있나. 입만 띄고 실천하는 사람이 없다. 성경님도, 성경도, 씨, 누나한테 마늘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한 박스 어쩌고, 입만 띄고 실천 한 개도 안 하고. 맞죠, 누나? 안 그래요?
그래, 그래.
오는 수준이 아니었고
그거는 맞다.
음.
아, 만, 양파, 양파.
전부 다 아가리만 띄고, 씨발, 실천.
아니, 지가 양파도 그렇고, 마늘도 그렇고, 지
마늘.
누나가 부탁한 것도 아니고 본인이 입으로 띄고.
친구 있잖아. 마늘이 아니고 뭐고, 저기, 그, 청양,
있다, 있다. 한 명,
성경도.
청양고추 영양.
내가 혁이가 강하게 하니까
그게 아니고 청- 농산물 크게 하는 친구 하나 있거든.
혁이가
그, 제가 하는 친구 있는데, 그 친구가
응.
존나 세게 걸더라.
그걸 한다 하더라고. 그래, 양파도 그, 청년인가가 양파 그때 가가지고 막 했었어, 친구가.
아!
청양이 아니고,
사이드 스스로 막
영, 영진가 뭐 있다. 경남 쪽에.
걸라 했는데
그 양파도 여- 여름에 하고 왔었어, 그래.
합천 아이가 합천. 그러니까 했는데, 거기에다가 지가
응,
상훈이랑 이제
누나 같이 가서 지가 차로 있잖아.
응, 어,
갖고 오면은 많이 갖고 온다 했었거든.
어,
하고 이제 형, 아, 예, 죄송합니다.
근데 지가 안 가왔잖아.
응. 진짜.
그것도 그렇고.
도중에
아니, 내가 돈을 준다 했다고.
음, 그것까지 얘기했는데,
그렇지.
공짜로 가오라는 게 아니고, 그러면 야야 한번 가자. 어? 하도 그렇게 안 되니까. 그러면 니하고 내하고 차 갖고 가서, 어? 여, 영경이도 간다 해갖고 때.
치- 차에 실어가지고 온다, 이 말이야.
그 지 친구 안경 낀 사람 있잖아. 요 건너편에 사는 애.
누구지?
하여튼 있다. 가도 간다 했어. 그, 누구냐면 걔가 필리핀인지 하여튼 여자하고 같이 사는 여자야.
어. 아, 그래, 유미.
그래. 걔가 그걸 그때 도와준다 했었어.
어,
그래요. 그 얘기를 했으면 그러면 야야 네가 시간 내서 한번 같이 가서 오면서 밥도 먹고 오자.
음,
어? 바람도 쐴 겸 갔다 오자. 이렇게 했어.
어,
그럼 차로 지 차로 해갖고 있잖아. 뭐, 뭐 트럭으로 해갖고 뭐 누나 그럼 많이 사오자.
음.
이래, 이래 됐다니까.
아,
말뿐이고 있잖아. 그리고 또 있다. 지 친구가 어?
그냥 말, 말뿐이고.
그 영양? 이거 영양, 영양?
약간 내아중이래.
고추, 고추.
청양, 청 영양화 맞아.
영, 아, 농협에 고추, 영양고추 비싸잖아.
그래, 거기에, 그, 거기에 있잖아.
그건,
이제 누나 그, 내 친구가 그거 하는데, 그것도 좀 사게 할 수 있을 끼다.
나 나는 키프시했다. 뭐 이렇게 해서
어.
전화해볼게. 그럼 전화 또 가서 전화 안 받아? 응, 누나 내가 나중에 할게.
어, 이제 다 올라가 초복이
근데 누나, 요즘에 많은 고추 있지? 김장용 고춧가루 비싸잖아.
어,
그거는 진짜 비싸지. 그 건수 해가지고, 매, 매, 그는 하잖아.
나중에 형이 나한테
매끈, 매끈 이 식으로.
어,
그, 그 지금 김장철 다 됐잖아. 많이 비싸다, 이거 고춧가루.
어. 근데,
예, 왜냐면, 우리, 아, 내 친구가
나는 후회
어,
또지 팔공산에서 그걸 해. 고추 농사.
응,
제가 어머니가 밭에 이제 하는데, 이 친구가 전기회사 사장인데 지가 산을 사가지고, 거기다 이제 농사 짓는 거야.
어,
밭을 만들어가.
응,
고추가 많더라. 나도 그때 가서 따고 했는데, 나중에 내 친구한테 네 고추 좀 있나 물어볼 수도 있어.
응.
형이는 족보 안 그걸 왜?
음.
알겠어.
왜냐면 청양고추 이런 거 나오, 나오는지 모르는데, 지금 여름철에 고추 나오잖아, 보통.
아니다 형,
많이 나오잖아.
응.
족보 얘기하는데 하다가 이제
저래는지 모르겠다. 그, 그래.
저 못 먹겠다. 저 맵다, 지랄.
아니, 얘 적당히 그렇게 해놨다.
조카
아, 일단은,
너가 왜 우리 형한테
그 누나야, 이거는,
김군티비 뿅. 다음에 올게요. 좀 이따 다시 올게요.
누나, 이거는 여담인데, 여담인데, 어제 누나 퇴근하고 나서.
뿅.